휴림로봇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현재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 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십일월도 다 끝나갑니다. 시간이 굉장히 빠른데 산타랠리를 앞두고 십일월 초부터 시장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휴림로봇 또한 같이 여러분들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그죠? 상승할 때는 오일선을 잘 타고 가는데 하락 추세에서는 여러분들 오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휴림 로봇의 여러분들 상승 추세가 끝난 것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아직 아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조만간 휴림 로봇은 자, 기술적 반등이나 아니면 추세의 전환 흐름이 좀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휴림로봇은 올해 초부터 자, 잘 보게 되면은 이 상승 추세에 여러분들 이 박스 안에 갇혀 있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가격 안에서 여러분들 너무나도 조심스럽게 잘 움직여 가다가, 그죠? 직전 고점을 넘어서면서 이 상단 저항선도 여러분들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어요. 근데 다만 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이 상승 구간에서 자, 과열 흐름이 나키, 나타났고 그 과열 흐름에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뭐예요? 그쵸? 과도한 매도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추가를 해볼 게 뭐냐면, 자, 여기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양봉을 만들다가 중간에 음봉을 하나 만든 흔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음봉에서 여러분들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대를 여러분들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정도로 잡고, 자, 이 근처까지 내려오게 되면 여러분들 그때 뭘 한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에 대한, 그쵸? 바로 매수가 아닌 뭘 해야 된다? 준비를 해야 된다. 왜냐? 하락할 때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지지라인은, 그죠? 지지 가격대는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지지라인을 여러분들 정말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돌려주는 것인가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가격을 여기까지 눌렀다가 돌려주게 되면 이 상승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한데, 그죠? 이 재료가 무엇일지도 우리가 함께 봐야 돼요. 그래서 뭐 이 사천 원까지 오면 그냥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 이후의 흐름을 확인을 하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앞으로 자, 휴림로봇 추가 매수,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고 재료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우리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것부터 설명드리고 여러분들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규 구독자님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자, 집중 케어 프로젝트 진행합니다. 자, 이번 집중 케어 프로젝트는 작년과 같이 여러분들 진행이 될 거예요. 이 작년에 진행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요.
자, 이번에 우리 구독자님들 신규로 모집하기 위해서 또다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가 있어요. 이 롤코 장세 개미들 비명 터졌다. 열 명 중 여섯 명은 손실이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최소한 우리 구독자님들은 여섯 명에 포함되지 않길 바라고 있어요. 자, 이번 프로젝트도 이제 성공적으로 진행되려면 여러분들의 노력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자, 이 프로젝트의 방법은 여러분들 우리가 복리를 활용한 종목당 최소 오 퍼센트 이상에서 꾸준하게 뭘 한다? 그쵸? 매도를 하는 부분입니다. 종목은 계속 드릴 거예요. 이 여러분들 노력 여부에 따라서 빠르신 분들은 육 개월 만에 끝내고요. 평균 여러분들 일 년 정도로 보시면 돼요. 뭐 일 년 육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요. 이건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 좀 다르긴 할 텐데 여러분들의 노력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투자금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투자금 백만 원으로 진행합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드리면이 지금 현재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시작을 해서 자, 총자산이 여러분들 얼마 됐어요? 이백칠십육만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스무 번 여러분들 진행을 했어요. 스무 종목 진행을 했고, 자, 다섯 종목이 여러분들 네 종목, 그죠? 네 종목이 손절 나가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바로 받아볼 수가 있어요, 종목. 자, 근데 중요한 거니 실제로 여러분들, 어, 복리를 활용한 부분이 여러분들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자, 이게 뭐냐면이 내가 여러분들, 어, 백만 원 가지고 매번 수익을 오 퍼센트 진행해서 이거를 백 번 매매를 진행했을 때 내가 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했는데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어요. 그럼 내 계좌는 여러분들 백오만 원이 되고, 백오만 원 가지고 다음 종목 들어가서 오 퍼센트 수익을 보게 되면은 백십만 이천오백 원. 이걸 팔, 이거를 또다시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 들어갔을 때 백십오만 칠천 원 이렇게 되잖아요. 딱 여러분들 스무 번 진행하게 되면이 뭐예요? 이백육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함께하고 계신 분들, 어, 총 자산이 여러분들 이백칠십만 원 됐죠? 그죠? 스무 번인데, 자, 이게 여러분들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백 번 다 성공하면은 일억 삼천이 될 수가 있는데, 보셨겠지만 중간에 여러분들 손절하는 종목도 나옵니다. 손절하는 종목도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가 최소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목표를 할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들 손실 회복도 가능하겠죠. 근데 이 목적 이를 보게 되면이, 자, 목돈 만들기, 이게 뭐냐면, 자, 백만 원을 일억을 만들 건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여러분들 백만 원이 일억이 됐어요, 내년에. 그러면 여러분들 한 달에, 그죠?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했을 때 일억을 보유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뭐예요? 내가 일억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게 되면 여러분들 나는, 그죠? 어때요? 오백만 원에 여러분들 이익이 발생을 해요. 근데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만 한다. 그러면 한 달에 여러분들, 어, 사 주니까 이천만 원을 여러분들 벌어갈 수 있는 자금이 일억입니다. 우리가 욕심만 안 부리면 어떻게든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욕심 안 부리고 우리가 일억을 만드는 과정에서 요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부분이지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니까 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여러분들 하루에 삼십 종목 이상씩 나와요. 그죠? 어떠한 시장에서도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최소 열 개 이상은 충분히 나오는 국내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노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죠? 손실 종목들 안 팔고도, 그죠? 팔지 않고도 손절 안 해도 여러분들, 그죠? 내가 백만 원만 투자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거 손실 회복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진행이 가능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앞으로 뭘 해주셔야 되냐, 영상 올라오는 것마다 여러분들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다예요. 아시겠죠? 향후 우리가 일억을 벌었을 때 내가 한 달에 최소 이천만 원 벌 수도 있고요. 그죠? 그 이상도 벌 수 있는 자금이 여러분들 일억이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하세요. 작년에 이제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치지 마세요. 그리고 드리는 종목들은 욕심 가지지 마시고 오 퍼센트 이상에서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꾸준해야 돼요. 꾸준하면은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돈 벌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신청하실 분들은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삼 사이이삼 번으로 여러분들, 자, 집중이라고 여러분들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적으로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이라고 남겨주시면, 그죠? 이분들은 함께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거예요. 많이 모집하지는 않을 겁니다. 많이 모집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신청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자, 이 프로젝트 모집 인원이 마감되면은 이것도 이제 영상에 안 올려드릴 거예요. 홍보 안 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육 개월이든, 그죠? 일 년 육 개월이든 기간만 조금 다를 뿐이지 충분하게 여러분들 목돈 마련할 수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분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휴림로봇은 우리가 내년까지도 계속적으로 한번 여러분들 어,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로봇주 섹터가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상승한 이유가 뭐냐면 인공지능 때문이에요. 자, 인공지능이 발전을 하니까 로봇 산업이 여러분들 굉장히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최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로봇이라든지 반도체, 소프트웨어죠. 그죠? 다양하게 우리가, 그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이 나오는데 로봇주는 사실상 여러분들 거품이 조금 발생했다라고 봐도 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 거품이 발생한 부분에서 발생하는 도중에 뭐예요? 조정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소 여러분들 한 번 더 추세 상승을 만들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기대감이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는 부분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증권가에서는요, 내년 시장을 지금 현재 판단하기로는 뭐요? 사천오백에서 그죠? 칠천오백까지 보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왔으면 좋겠지만 자, 이거는 너무 과한 기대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어, 일단 어, 오천 피까지는 우리가 한번 가보자라고 했을 때 내년 시장에 만약에 여러분들 오천 피가 됐어요. 그죠? 코스피가 오천 피 되면은 코스닥은 여러분들 얼마만큼 상승했을까요? 최소 여러분들 천 이상은 가 있겠죠. 그죠? 최소. 그럼 코스피 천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섹터가 움직이냐 이거예요. 제가 봤을 때 어, 코스닥에서 움직이는 건 이차전지, 그쵸? 그리고 제약바이오, 그리고 여러분들 로봇, 요 세 개가 여러분들 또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자 코스닥 시장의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로봇주의 조정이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뭐 조금 길면은 한 삼, 사 개월, 그죠? 정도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오히려 조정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로봇, 그죠? 휴림 로봇을 갖고 있는데 내가 손실 중이야. 그래도 여러분들 당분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봉상에서 이제 봤을 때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고점이 여러분들 만 이천 원대까지 갔어요. 내년 코스피가 오천 간다 라고 했을 때 적어도 여러분들 자 칠천 원 이상에서 여러분들 이 휴림 로봇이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내가 이 하락할 때 여러분들 휴림 로봇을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죠? 언제예요? 하락이 끝난 뒤에 여러분들 바닥을 확인하고 돌리는 순간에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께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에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이것만 잘하시면 돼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일 차적으로 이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구간을 지켜주는지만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하자는 거예요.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제 영상 여러분들 꾸준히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내년 시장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또다시 여러분들, 그쵸? 크게 크게 벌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부분입니다. 그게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까요? 자, 집중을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남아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이 성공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십칠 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이십칠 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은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천사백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자, 이 에이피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육백팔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에이피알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천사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칠육칠육 사이이삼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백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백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되고 삼백만 원이 되고 사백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칠육칠육 사이이삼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